소화불량으로 내시경 검사를 했으나 이상이 없었어요. 트림도 시원하게 되지 않고 신물이 넘어오기도 해요. 속이 울렁거리면 어지럼증이 발생해요. 가슴에 열감도 발생해서 밤에 누워도 편하지가 않아서 뒤척거려요. 한의원에서 가슴 답답함을 치료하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백종우 원장입니다. 가슴 답답함 때문에 문의 주셨네요. 한의학에서는 막혔다는 뜻의 흉비라는 증상이 있습니다. 흉비의 증상은 가슴이 그득하면서 아프지 않은 것입니다. 흉비가 더 악화되면 가슴 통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흉비의 원인은 열과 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치료는 기의 소통을 막는 담을 제거하고 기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면 열감도 소실되면서 가슴 답답함 증상은 호전됩니다. 막혀있던 기운이 해소되면서 위장에 있던 음식물을 토하거나 장에 있던 가스나 대변을 배출한 후에 속이 편하거나 시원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속이 메슥메슥하면서 토할 것 같다면 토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대변이 변비처럼 시원하지 않다면 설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흉비가 더 지속되어 담이 점점 쌓여간다면 목에 이물감이나 마른 기침과 함께 숨이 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답답함 증상이 있다면 증상이 악화되기 전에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